스토리 모드. 저 OBS로 봐요. OBS 말고 다른 걸로 볼 수가 있나요? <clears throat> 다른 걸로 보는 방법 몰라. <clears throat> 피치 공주님의 성의. 재료 사는데 코인을 벌 다 썼잖아. 어떡하지? 아, 안 보여. 아, 어떻게든 해볼게. 됐다. 나 마리오 대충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피노키오? <clears throat> 피치 공주님의 성이 얘인가? 피노키오? 아닌디? 소장? 얘가 소장인가? 아, 얘가 소장이구나. 아, 그래, 맞아. <clears throat>
귀여워서 미안해. 노력까지 해버려서 미안해.